반갑습니다. 오늘 얼굴이 안 보입니다. 오늘 한 번 더 빼먹기. 뭐 제가 지었습니다. 크로아시아 로세아입니다. 원래 이렇게 된 거죠. 이렇게 이렇게. 예? 이렇게 돼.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빠져버렸어. 근데 천천히 보니까 눈이 더 나올 수도 있겠어. 이거 어? 하나 더 빼먹을 수 있겠다고. 그래서 하나 더 빼먹어보자고. 그렇게 합니다. 자, 어디다가 심지? 여기. 어쨌든 자, 뿌리를 왕창 자르느냐 아니라 이거지. 뿌리는 심지로 쓸 겁니다. 심지로. 그래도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. 눈 주변에는 아주 약하게 깝니다. 느슨하게, 느슨하게. 다음에 그 실방하게 되면 이 수태를 단단히 심느냐 느슨하게 심느냐를 아직도 묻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던데, 느슨하게 심는 거 맞습니다. 못 믿겠으면 내가 엄청 유명한 사람 내가 적어놓은 글 보여줄게. 말을 하면 말을 믿어야지. 자, 퇴벌브 틔우는 거랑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습도가 유지돼야 돼. 안 맞네. 안 맞으면 맞으면 맞게 하면 될 거 아니야. 맞게 하면. 더 잘라야 돼. 봅시다. 더 잘라야 된다. 더 자르면 될 거 아니야. 아야.
자, 이렇게 두고 그냥 물 주시면 되는, 물 주시면. 응? 어차피 물을 줘도 못 먹잖아. 수태만 젖어 있으면 된다고. 그런 의미에서 물을 좀 적지. 아니지. 이 폼, 폼이 안 나잖아. 자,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자, 물을, 물을, 그죠? 음. 자, 이런 다음 습하게 꽉! 위에 구멍이 있습니다. 그죠? 구멍이 있습니다. 이래야 돼. 그냥 두는 거지 뭐. 세워라 내워라. 이래가지고 두면 된다. 그냥 두면. 얼마나 쉬워. 이걸 못해? 그죠? 어, 그러면 요거 하나 더 나온다 이거지. 어. 뒤쪽이 밀어줄 수도 있겠지만 이것만 해도 충분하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진행했고. 자, 이거 이거 될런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. 근데 눈은 반딱반딱 해갖고 있어. 이게 뭐냐? 이거라 이거지. 어이? 이 쭈글거리죠. 쭈글거립니다. 그래서 이제 습도 좀 올라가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뿌리가 자라고 있는데 수태에서 발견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성격이 우수하죠. 그런데 다음에 옮기 심기 또 귀찮잖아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버렸어요. 이렇게. 이놈은 아무래도 좀 그렇더란 말이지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. 어? 작으니까 그냥 넣으면 되니까. 이거는 아직 촉이 안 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촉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일어났어요. 겨울이고 건조하고 하니까 도움이 될 겁니다. 신화가 어느 정도 자라면 뚜껑을 열, 열, 열 거고, 어, 따라서 관리를 할 겁니다. 맞춰서 관리를 하게 되겠죠.
가는 분재철사입니다. 딱 보고, 어, 제일 늙은 쪽, 제일 뒤쪽, 뒤쪽에, 그죠? 사정 볼 거 없어. 그냥 안 떨어질 정도로만 하면 돼. 한 번 더 감아 볼게요. 자, 인공 지주물이 생겨. 뿌리가 워낙 짧으니까, 어? 뿌리가 워낙 짧다고. 그죠? 인공 지주물. 이건 더 쉬워. 더 쉽게 할까요? 조그마한 그 절대 단단히 다집니다. 왜? 다음에 뿌리가 들어갈 때 힘들다 이거지. 응? 힘들다고. 너무 긴 것 같아. 어, 그거를 핀셋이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상관없습니다. 우리 육십 갑짜리 내공이 있잖아. 와. 어. 그리고 살짝 덮어준다 이거지. 지가 살만한 분위기냐면 이 간을 본다니까 얘도. 응? 간을 봐. 습도가 높으면 어때? 지가 유리하잖아. 아, 유리할 때 나올 거다. 더 찌그러지기 전에. 어, 눈이 아직도 반딱반딱해요. 반딱반딱합니다. 반딱반딱해. 이 정도면. 자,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. 어? 뭐 말이 필요 없지 뭐. 어. 난서? 아무거나, 아무거나 하면 돼. 야, 물 많다. 그죠? 어. 물 넣었어요, 물. 끝이지, 뭐, 이제. 그래가지고, 아이지, 아이지. 이런 표는 넣어야지. 아, 어. 이거 뭐, 나중에 뭐 해놨는지 모른다, 이. 세월이 걸리니까. 이래가지고 어디다 놓느냐. 제일 그늘진데.
따뜻하고 그늘진 데 놓습니다. 뭐 이렇게 놔둬도 뭐 너무 빛이 센 데 나오면 그죠? 어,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아직 겨울이니까 그죠? 이게 언제 될런지 몰라 이거. 어, 움직이잖아? 움직이면 곤란하잖아. 어, 그럼 뭐 수태 어, 또 어, 안 움직이네. 어, 좋아. 딱 이게 한 번 더 빼먹기입니다. 두 개 안에 십 분이 참 걸려. 어. 그죠? 놓아두면 세월 가면 나옵니다. 자, 세월 가면 나오는 게 안 나오는지 다음에 보실 거고. 그러니까 십오 분 채우는 게 좋다. 근데 지금이 최고의 꿀팁이지. 물 줄 때, 물 줄 때 제발 좀 이렇게 주지 마. 이렇게. 자, 집에서는 이렇게 준다고. 이렇게. 분벽을, 분벽을. 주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. 뭐 물이 꼴꼴꼴꼴 나오는 거지. 야, 안 나와? 그죠? 물이 나왔습니다. 또 물이 이렇게 쫄쫄 흐르면 끝나는 겁니다. 더 이상 주면 안 돼. 그죠? 다음. 자, 분 가쪽으로, 어. 살랑살랑. 분가 쪽으로 살랑살랑. 아주 정숙하게. 물이 주르륵 나오면 여기서 말아야 되는 거예요. 말아. 그러니까 뭐 저명 과수를 한다 하고 막 찌르고 이러면 안 된다고. 응? 자, 그 뭐 계란 그래도 이게 한 이백 원 채요. 그죠? 응. 마트에서 사면. 그런데 그 커피 이거 먹고 나면 공짜잖아. 뭐 큰 것도 있어. 어. 얼마 좋아. 했다가 하면 이게 뭐냐, 습기가 이렇게 푹 차면서 밑에서 어? 올라온다 이거지. 습도는 엄청 높다. 사왔을 때 약한 난초들은, 특히 탈수가 심한 놈들은 어, 인큐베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넣기도 하고 뭐 방법 여러 가지입니다. 근데 제일 다 그럴 수는 없으니까 가장 경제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보통 저는 뭐, 응? 그렇게 안 하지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지, 이렇게 이렇게 하지, 이렇게. 이런 데다가 넣어놔.
자, 이런 스타일 또 보이려나? 자, 여기 이게 물을 주면 이게 오버플로우 하여도 구멍이 뚫려 있어요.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물이 더 이상 안 들어간다 이거지. 어떻게? 이렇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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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다. 물을 주잖아? 물이 새버리는 거지 밑으로. 어. 그래서 물 높이가 딱 항상 일정해요. 저는 이제 수태를 깔고 애기모람, 제주 애기모람 별을 증식을 좀 해야 할 생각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 온실 밑바닥에 막 깔 겁니다. 어. 세월이 좀 걸리겠죠. 이 온실 밑바닥 천지 뜬지 돌아다니려면. 그렇지만 세월만 가면 되니까. 어. 그리고 나중에는 떠서 어, 점점 장마철에는 이제 오픈 시켜가지고 이 요즘 말로 실습에, 실내 습도에 적응시킬 겁니다. 이런 또 애기 모람별 또 조금 있다가 또 순서 너무 많이 한꺼번에 가르치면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서 안 되겠어. 자, 어쨌든 귀화대에서 귀하였습니다. 한 번 더 빼먹기. 한 번 더 빼먹기. 어. 좋지 않습니까? 죽이는 거지. 죽이는 거지. 자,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. 앞으로 이런 것들을 뭐 많이 할 겁니다. 자, 일단 적당한 곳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뵙겠습니다. 이상 귀화대에서 기아였습니다. 한 번 더 빼먹으면 된다니까. 자, 우리 또 빨간 장갑 올라오면 그때 겁니다. 십오 분 채워야 된다고. 십 초만 더 있으면 돼. 십 초만, 십 초만. 어쨌든 음, 요런, 요런, 요런 것들 이용해서 하실 수도 있고, 또 테이크아웃 컵, 뭐 방법들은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이렇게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. 자, 요렇게 뭐, 응? 그죠? 위에다 그냥 간단하게 씌워 놓고, 얘 또 흔들리니까, 어? 수태로 갖고 꼭꼭꼭 끼워 놨습니다. 자, 오랫동안 하지는 않을 겁니다. 자, 어느 정도 뿌리 내리고 나면 뺄 거예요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